어, 고추 어, 영상을 또 여러분께 올려드리려고 고추밭에 나왔습니다. 어, 이제 고추밭에 나와서 제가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지금 이렇게 보시면 고추밭에 벌써 고추가 분지에 고추와 고추꽃이 이렇게 일었는데, 분지 다음에 두 번째 분지에 벌써 꽃 하방이 터지기 직전이 되어서 이 고추꽃을 꼭 따주어야 될 것 같은 상황에 제가 여러분께 알려서 이제 영상을 띄워드리고 있습니다. 아, 지금 바람이 많이 일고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하방이 벌써 분지에 고추를 빨리 따줘야 되는데 고추를 따지 못해서 고추꽃이, 고추가 이렇게 자랐고, 하방에 자세히 보시면 이제 이 하방에 곧 이제 총채벌레가 또 생기게 되면 이 총채벌레로 인해서 이게 두 번째 하방에 총채벌레가 생길 수 있어서 그런 원리를 좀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싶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고추와 고추와 꽃을 제거를 하겠습니다. 이제 첫 번째, 첫 번째 고추와 고추와 꽃을 이렇게 따주시면 이제 두 번째, 두 번째 이 꽃 하방에 총채벌레가 옮기는 것을 좀 막기 위해서 고추를 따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아, 이렇게 저 고추, 고추, 고추마다 이렇게 꽃 하방과 고추가 달려 있어서 이거를 빨리 접어줘야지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 고추와 고, 어, 고추가, 어, 방앗간의 고추가 자라게 되면 이제 원 분지에서 빨리 자라지 못하니까 겹순도, 어, 한 네다섯 개 이렇게 네 개 정도 따겠습니다. 한 나무에 겹순을 네 개를 따서 주면은 밑에 밑, 잎도 약간 색이 안 좋은 거를 정리하면 이 상태에서 놔두면 지금 이 상태에서 분지가 빨리 자라고 섭이 빨리 자라서 꽃 하방을 빨리 터뜨리기 때문에 중점적으로 중요하게 꼭 해, 하셔야 하는 거는 총채벌레, 총채벌레와 이제 총채벌레와 담배나방, 꽃이 활짝 일었을 때는, 어, 이렇게 담배나방이, 어, 또 이를 수 있고, 다, 개미가 눈에 많이 보이면 개미를, 어, 퇴치하셔야, 어, 고추잎 잎에 고추 순에 개미가, 어, 뜬물을 안 싣게 되니까 뜬물벌레가 꼬이기 시작하면 고추순이 장애가 생겨서 뜬물벌레가 아주 안 좋은 역할을 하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이렇게 고추를 심으시고 이제 고추가 이제 이 잎이 할, 확 펴져서 고추가 확 펴지고 이 분지, 분지에 벌써 고추가 이렇게 자라서 이렇게 건강하게 쭉쭉 자라면은 이게 이제 고추가 건강 상태를 잘 말해주는데, 만약에 이 고추잎이 약간 노, 노란색이 나면서 이 고추잎이 윤기가 나게 이렇게 펴지지 않으면은 어, 거기에 이제 약간 영, 영양 상태가 공급이 부족하구나 생각하시고, 이제 할, 뿌리 활착이 잘 되면 이렇게 겹순이, 겹순이 눈마다 잘 터서 나오는데, 만약에 이 겹순이 눈마다 이렇게 터 나오는 게 부족하게 보인다 싶고 이 잎에 윤기가 나면서 이게 잎이 확 퍼져야 되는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 분지가 잘 일어서 어, 눈이 잘 익어가지고 이 색깔도 지금 영양이 공급이 잘 내리고 어, 뿌리 활착이 잘 된 것 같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약간 색깔이가 노라면서 이 잎이 쭉 펴지지 않으면은 어, 혹시나 혹시나 영양이 부족해서 그러나 하고, 이런 정, 저희는 정일품이란 영양제를 가끔 가다가 혹시 고추모가 어, 활착이 안 된 거 싶으면은 작년에 이거를 한번 써봤습니다. 어, 식물 종합 영양제라고, 이거를 쓰게 되면은 어, 인산, 질소, 붕소 이런 모든 이 철분 이런 게 다 여기 종합적으로 영양제가 공급이 종합 영양제라서 이거를 한번 살짝 연, 연면 시비를 해주면은 어, 잎이 반질반질 하면서 윤기가 나면서 활착이 빠르면서 어, 하방이 확 터지는 느낌을 줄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이거를 한번 정일품을 한번 써보세요. 이렇게 어, 옆, 겹, 겹순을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그냥 접어서 우선 일부만, 우선 일부만 밑에 겹순을 일부만 따가지고 어, 이렇게 지금 뭐 이러, 이것도 따가지고 어머니들이 어, 반찬을 해 드실 수 있으니까 이거 갖다가 아까우, 아깝다 생각하시면 소쿠리 하나 갖다 모아가지고 어, 삶아서 살짝 데쳐서 어, 반찬에 드셔도 되니까 뭐 소쿠리 가지고 다니시면서 어, 이거를 모아가지고 한번 또 저녁에 뭐 반찬으로 쓰셔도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모아가지고 어, 겹순을 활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장갑을 그냥 집게만 손가락이 나올 수 있게끔 해가지고 고추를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 제가 이제 겹순을 이렇게 딴 다음에 이제 겹순을 한 네 반쯤만 제거를 하겠습니다. 제거를 하고 나서 이제 여기 꽃망울 하방도 떼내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며칠 후에, 며칠 후에 제가 여기 그물망을 이제 띄우겠습니다. 그물망 띄운 다음에 제가 이제 고추대를 이, 이 남은 잎을 완전히 훑어서 이 대만 남은 상태로 키우는 모습을 또 며칠 후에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저희 이제 고추 심은 지 오월 이일날 심어서 이제 한 이십 일, 어, 이십 일 꽉 지났습니다. 이십 일 지나서 제가 이제 겹순을, 어, 옆에, 옆에 줄은 겹순을 딴, 딴 골이 되겠습니다. 이제 옆에 골은 겹순을 접었고, 옆 골은 아직 저, 겹순을 접지를 못했습니다. 이제 겹순을 이제 한 이틀 더 접고 위에다가 그물망 얹어서 그물망 얹는 모습 또 여러분께 영상 올려서, 어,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영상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프로의 멋진 프로 또 올려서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